삼 번 봅시다. 여기 gx 들어가야 할 자리에 이상한 게 들어가 있네요. 이 e의 x를 t라고 치환합시다. 그러면 x는 엘엔티가 되겠죠. 그러면 지티라는 거는 이렇게 될 겁니다. f의 엘엔티. 그 다음에 g에 요 e의 엑스 마이너스 일은 e분의 e의 x니까 t분의 아 e분의 t 더하기 오. 그 다음에 t 범위는 x가 영일 때는 일, x가 일일 때는 이, 그 다음에 일일 때는 이, 이일 때는 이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구하라고 한 거 에프엘엔티, 요건 지티죠. 그래서 구하라고 하는 걸 s라고 합시다. s는 일에서 이까지 gx dx예요. gt dt, 뭐 gx라고 써야죠. 음, 그러니까 gx dx 뭐 이렇게 될 거고, 주어진 게 일에서 이 제곱까지는 이까지 gx dx에다가 그 다음에 이에서 이 제곱까지 gx dx 이렇게 쓰면은 여기는 s고, 음, s 더하기 이에서 이 제곱까지 gx 자리를 이번에는 g에 이분의 x 더하기 오 dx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. 자, gx라는 함수가 일에서 뭐 이까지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하면 지이분의 x라는 함수는 x자리에 이분의 x를 집어넣는 거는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확대를 하는 거죠. 그러면 일이 이로 갈 거고 이 자리가 이 제곱으로 갈 거고 요런 모양이 될 거예요. 요게 g의 이분의 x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요만큼 넓이가 s라면 요만큼 넓이는 이 가로만 이 배 확대한 거니까 s를 이 배 하면 되겠죠. 예, 그래서 지금 s 더하기 음, 요만큼 적분한 게 이에스가 될 거고 오는 적분하면 이 제곱 마이너스 이겠네요. 그게 육이 제곱 더하기 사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 더하기 일에스는 이의 제곱 더하기 오, 이 더하기 사가 되겠네요. 이 더하기 일, 이 더하기 사. 그래서 s는 이 더하기 사다. 네. a는 일, b는 사가 나오네요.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십칠. 뭐 이렇게 되겠네요.